제자여, 모든 인연은 마치 흐르는 강물과 같아 보인다. 잠시 머무는 듯하지만 결국 흘러가느니라. 머무르는 인연을 붙잡고 떠나는 인연을 원망하면 그대 마음에 괴로움만 깊어질 뿐이다. 집착이 클수록 고통도 커지고 놓을 줄 알면 마음은 한순간에 자유로워진다. 친구도 사랑도 명예도 오래도록 곁에 머무르지 않는다. 결국 마지막까지 남는 것은 그대 자신의 마음 하나뿐이다. 그러므로 변화하는 세상 앞에서 한결같은 중심을 지니는 법을 배워라. 인연이 오면 감사하고 떠나면 보내고 흐르면 흐르는 대로 두는 것이 지혜다. 흐름을 억지로 막지 않는 순간 그대의 마음은 비로소 가볍고 자유로워지니라.